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얼루가 육상부 지원자가 너 하나야?
아니요, 한 명 더 있는데요, 쌤.
어?
안녕하세요.
아, 그래, 늘보도 왔구나. 부정 출발은 안 하겠네. <laughs>
Hey, yo, 늘보야. 너랑 육상은 좀 안 맞는 거 아니야?
괜찮아, 얼루가. 나도 할 수 있는 종목이 있대.
그게 뭔 종목인데 당장 말해!
오래 달리기래.
아니야, 누가 그런 소리를 했어!
오래 달리기를 오랫동안 달리는 걸로 착각한 거구나.
느려도 괜찮아.
육상부?
같이 달려볼까, 묘토미? 싫어?
뭐 딱히 싫은 건 아닌데. 난 토끼지만 별로 안 빨라서.
Oh no, 걱정 마. 쟤보다 빠르면 돼.
응. 선생님, 저도 육상부 할게요.
어, 환영한다, 토미야. 여기 거북이도 육상부에 들기로 했어.
<laughs> 거북이보다 느린 게 뭔 육상부야?
What? 묘토미는 토끼인데? 토끼가 거북이보다 빠른 거 아니야?
토끼와 거북이도 몰라?
응. 너보다 느리니까 배워보려고.
뭐야, 왜 이리 당당해? 이 녀석, 해보자 이거지?
자, 준비.
어, 조금. 자, 헤이, 괜찮지? 너도 빨라지고 싶어서 육상부 들어왔잖아.
그게 아니라 난.
자, 일단 달려볼까? 그래야 실력이 늘지. 쌤, 부탁해요.
아, 어쩌지?
Hey!
안 돼.
No! 쌤, 이런 대회가 어딨어요? 교장 선생님도 진짜 너무하셔.
저를 찾으셨나요?
저 그게 너무너무 훌륭하셨어요.
느리게 달리기 대회가 열린다. 오늘부터 느리게 달리는 연습을 할 거야.
아니, 느리게 달리는 대회를 진짜로 해요?
맞아요. 말도 안 돼요.
어쩌겠니? 교장 선생님이 정하셨어. 1등한테는 상금도 있다니까 열심히 하는 게 좋을걸?
열심히 할게요. 네, 느리게 달리기요? 말도 안 돼요.
이게 누구 때문인데?
자, 50m 연습부터 해보자. 제일 느린 동물이 이기는 거야. 출발!
야생의 질주 본능을 찾는다. 느리게, 조금 더 느리게. Yes, 천천히. 좋아, 오케이. 조금만, 딱 한 걸음만.
안 돼, 너무 빨라.
이거 말도 안 돼요. 이런 시험이 대체 어딨어요?
그래, 그럼 기권하시던지.
안 돼요. 포기할 수 없어. 나는 달리기 왕이 될 거니까. 어떤 달리기 시합도 절대 지지 않는다고요.
마을로 파이팅! 달려라 달려! 힘내! 어허!
대회 따윈 상관없다 이거지. 좋아, 그 도전 받아주지.
어허, 달려!
야!
꼴등!
맞다.
3등!
이번엔 졌지만 다음은 아니야.
그래.
분하다.
늘보야, 잠깐 타임.
이건 달리기 대회야. 가만히 있으면 실격이다.
<laughs> 느리게 달리기 너무 힘들어. 또 지났어.
5, 4, 3, 2.
여기까지인가? 넌 포기하지 마라.
마울루, 더 빨리 달려! 넌 할 수 있어!
뭔 소리야? 느리게 달리기 대회라 했잖아. 됐고! 난 빨리 달리는 게 좋아!
얼룩이 들어왔다!
예, 제1회 느리게 달리기 대회 우승자는 남늘보!
우리 학생은 제1회 느리게 달리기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어디 있죠?
아, 저 교장 선생님?
아.
요, 빨리 상 받으러 가볼까?
응.